반갑습니다. 해선딘입니다. 성투 어, 십이월 둘째 주 매매 복귀 시간인데요. 지난주 오 일 동안 라이브 본장 진행을 했는데 일단 십이월 팔일 월요일 날은 손절이 없어요. 우우, 나름 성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손절 진입만 돌아보고 어, 고쳐야 될 점 한번 생각해보고 진입 자리 괜찮은지 판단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투! 자, 먼저 십이월 구일 날 지금 현재 상황은 일 분봉 육십이 평을 막 넘어가려고 하는 상황이고 전체 추세는 하방이 되겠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이제 일 분봉 육십이 평을 넘어가니까 이제 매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 지금 시간상 본장이네. 어, 열한 시 삼십 분 첫 진입, 본장 첫 진입이네요. 그래서 매수로 진입을 했고, 자, 지금 시작한 지 십 초 막, 막 시작하자마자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일단 이날은 좀 아쉬운 게 그때 일봉도 하방이고 오일선이었고, 그리고 어, 시작하자마자 반짝 반등처럼 보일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한 번쯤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그냥 그대로 매수로 진입을 했고 실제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났어요. 근데 어, 제 생각에는 지금 오십오 정도는 뚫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좀 기다렸고, 사실은 첫 진입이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한 포인트 방어라든지 이제 수비를 좀 했어야 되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수비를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하지 못했다. 그래서 조금 멍하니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일 분봉 육십 평을 깨고 지금 내려가는 이 순간에도 사실 이때가 손절인데, 어, 요것도 지금 조금 약간 멍하게, 어, 바라보고 있다가 시간을 좀 더 주고 짜증내죠. 육백 손절로 잡았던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는데, 예, 육백 손절로 잡았고 다 그냥 매도로 들어가서, 어, 돌파 이상까지, 어, 보면서, 근데 이게 이제 어, 좀 위아래로 털리는 게 이런 경우가 좀 조심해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금 육십이 평으로 들어갔는데 손절을 이렇게 해서 손절을 했는데 여기서 돌파를 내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면 위아래로 계속 털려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걸 조금 조심했어야 되는 상황에서 그냥 좀 미는 걸 보고 청산을 했다. 네, 첫 번째 손절이었고, 두 번째도 십이월 구일입니다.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 진입을 한 거는, 어, 여기서 바, 돌파를 내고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어, 일 분봉 이십이 평이 보이죠. 일 분봉 이십이 평을 넘었을 때 들어간 거거든요. 그 여기서 들어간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는 거예요. 딱 요 정도까지만. 어, 그래서 일 분봉 이십 평을 뚫고 일 분봉 육십이 평을 뚫고 올라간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오고 거기까지만 딱 보는 그런 진입이었는데, 오구사 손절. 아, 그냥 이건 십 포인트로 잡은 거예요. 손절을 십 포인트로 잡은 거고, 사실은 오백구십 깨지는 것까지 보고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오백구십 깨지는 것까지 보고, 오백구십이 깨져야 육백이 깨진 거라서, 예, 그냥 보고 나오는 건데, 이제 이때는 오백구십사가 손절이 되면 육백, 오백구십도 당연히 손절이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손절을 했고, 손절이 좀 짧았죠.
해결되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반대로 마찬가지죠. 앞에서 여기서 손절을 했으니까, 여기서 손절을 했으니까 여기서 진입을 한 거예요. 매도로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앞전에 육백까지 볼 거라면 아예 육백에서 자르든가, 미리 조금 짧게 자르든가, 아니면 오백구십까지 기다려줘야 되는데, 지금 위아래로 털리는 거잖아요. 오백구십일 매도로 들어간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다가 오백구십을 안 깨고 지키면서 매수가 지금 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손절은 어디냐? 이 상황에서 손절은 사실 지금 어쨌든 일 분봉이 하방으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 역배열로 오 분봉도 하방이고 모두 다 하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 왠지 매도로 계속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기다려야 되는데 그런 것 같지 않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손절은 사실은 일 분봉 육십이 평 넘어가는 요 단계, 요 단계에서 매수로 바뀐다고 생각하고 손절을 짧게 해주는 게 맞긴 합니다. 이제 여기서 손절을 하는데 어디서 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조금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넘죠? 넘을, 넘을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넘고 나서도 지금 힘이 만만치 않아 보이니까 눌리긴 하지만 만만치 않거든 계속. 그러니까 손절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매수로 들어간 거죠. 여기서 이제 바뀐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매수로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일 분봉 육십이 평이 깨지지 않는 한 지켜보면서 매수들이 힘을 써주면서 이제 요 앞에 찍어본 거는 돌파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돌파. 그러니까 청산을 한 거고, 이렇게 진행을 된 겁니다. 자, 십이월 십일 날 보겠습니다. 자, 이때 상황은 열 시 삼십 분이고, 아, 요때는, 어, 이제 제가 실수를 좀 했던, 네. 요거는 씨피아이 발표가 예정이 돼 있는 걸 보고, 이날 씨피아이 발표를 하나 보다. 그래서 카운트다운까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보이죠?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땡겨 올려가지고 열 시 삼십 분이 딱 된 거야. 근데 이제 칠백이십까지 막 가까이 가니까 매수로, 어? 씨피아이가 잘 나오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laughs> 들어간 겁니다. 근데, 어, 씨피아이 발표는 결과론적으로는 안 했고 발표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계속 저는 발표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기다린 거지. 근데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내려가 가지고, 어, 네, 아주 심하게 육백구십까지 깨지는 것까지 기다리려고 했더니 진짜 깨, 깨더라고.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오백 불 막 이러는데 오백 불, 사백 불 막 이렇게 해서 매-, 손절을 했던, 그러니까 이거는 좀 지표를 노리고 한 건데, 어, 지표가 좀 실수였다. 어, 십이월 십일 날 한 번 딱 손절을 한 거고, 십이월 십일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의 십일월 십일일인데 이날은 좀 손절이 컸기 때문에, 자, 이제 볼까요? 자, 지금 현재 상황은, 어, 아직 방송하기 전입니다. 대기 전인, 대기 시간인데, 어, 이제 저도 급한 거지. <laughs> 뭐가 급했을까? 저도 급한 거지. 진입하는 순간을 보면 음악도 켜져 있고 막 이러잖아요. 어, 여기서, 여기서 들어간 건데, 자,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보면, 음, 그동안 계속 상방 유지를 했어요. 오 분봉은. 삼십 분봉도 마찬가지. 그리고 일봉은 밑에서부터 끌어올렸어. 지금 여기까지 끌어올려가지고 돌파를 칠백을 딱 찍고, 어, 칠백이면 약간 심리적인 그런 지지잖아요. 저항. 칠백을 딱 찍고 칠백을 못 넘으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일 분봉 육십이 평까지 깨는, 깨는 이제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어, 이러면 그러면 매도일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매수가, 알다시피 해보신 분들은 여기서 다시 매수가 눌림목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조심하면서 진입을 한 거죠. 일 분봉 육십이 평에서 계속, 예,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주문이 손절 걸었다가 익절 걸었다가 손절 걸었다가 익절 걸었다가, 근데 양쪽 다 안 돼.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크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근데 이날, 이날 이제 이때 일 분봉 육십이 평 가지고 이 민기적 되는 게 정말 사상, 상상 초월. 계속 청산했죠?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는데, 이거는 이제 어쨌든 손절은 나름대로 잘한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날 첫 진입이고 진이 다 빠져가지고 기다리면서 답답하고 막 짜증나고 막 스트레스 받잖아요. 하시는 분들 알지만. 예, 그래서 다시 이제 매도로 또 들어갔는데, 여기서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일 분봉 육십이 평에서 가장 무서운 점이 횡보잖아요. 횡보. 횡보와 박스권을 조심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다시, 다시 또 손절. 두 번, 두 번 정도 했는데 한 오백 불 정도 됐나? 마이너스 육백 불 정도 됐나? 손절을 두 번에 팡팡 했었던 그거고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벌써 이날은 마인드가, 멘탈이 다 깨졌어. 자, 그래서 사십 분 됐는데 이때 판단은 여기서 바닥을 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일 분봉 육십이 평을 살짝 넘는 정도까지만 보고, 예, 제 매매가 그렇지만 보고 나오자, 이제 이런 개념으로 진입을 한 건데, 이제 이거는 이제 육십이 평, 일 분봉 육십이 평은 요 자리가 어, 반등의 자리이기도 하지만 눌림목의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판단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판단이 제일 중요한 거죠. 이게 과연 눌림목일지 반등일지, 아니면 횡보일지 박스권일지. 근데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돼서 또 다시 손절을 했던, 손절은 나름대로 잘했어. 손절은 잘했는데 재진입을 자꾸 하니까 여기서 자꾸 멘탈이 깨지면서 어, 으쌰으쌰 하면서 가는데 위아래로 흔들면서. 근데 이제 이미 두 번 손절을 했죠. 세 번째 손절했죠. 그러니까 이미 진입하자마자 다 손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멘탈이 다 깨져가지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분위기지? 이렇게 되면서 어, 흔들렸던, 같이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급하기도 했고, 그러니까 확실히 진입은 좀 급하고 흔들리면 안 되는 자리를 잘 진입을 해야 되는데 너무 욱하는 마음에 여기서 손절했으니까 반대 방향일 것이다. 어? 반대 방향으로 들어갔는데 손절이야. 그럼 또 다시 이, 이 방향인가요? 이제 막 복잡해지는 거야, 머리가. 그러면서 조금 타이밍을 쉬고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손절을 했고, 자, 그 다음은 본장이네요. 자, 본장은 본장 진입인데 스타트를 하자마자 하방으로 꽂아가지고 돌파까지 냈어요. 그러면 여기서 보통 때 같으면 아무래도 역매매 혹은 지켜봐야 보, 보거든요. 역매매 아니면 제가 돌파 진입을 잘 안 하는데, 돌파 진입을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돌파 진입을 해서 좋은 결과가 별로 없어요, 제 기억에. 그러니까 항상 반대로 튀거나 반대로 튀는 걸 못 기다리거나 타이밍이 안 맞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아예 그냥 돌파 진입을 하지 말자. 나는 돌파 진입이 없다. 난, 나, 내 사전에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날은 너무 욱하는 심정에 돌파 진입을 막 한 거야. 그리고 매도 진입이 매도니까 지금 분위기가 매도잖아요. 어쨌든 하방 유지고 손절했고 못 기다리는 거죠. 손해를 못 기다리는 거야. 이걸 기다렸어야 되는데 손해를 못 기다리고 쫓아다니는 거야. 그냥 쫓아다니는 게 급급한. 네. 쫓아다니지 말자. 다시 진입을 했지만 위아래로 털려가지고 또 손절을 했다. 그러니까 이거 위아래 손절만으로 지금 천불 정도 되잖아요. 미친 거지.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마찬가지 좀 기다렸어야 되는데 어떻게 기다리냐면, 지금 이렇게 돌파를 냈으면 그 다음 일, 이, 삼, 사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돌파를 낼 수도 있고 일, 이, 삼, 사 이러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인데 그냥 손해가 나니까 막 들어가는 거야. 앞뒤 안 가리고 막 불나방처럼 위아래로 계속 털리고 있죠.
하, 속이 쓰리네요. 영상을 보면서도. 자, 요 진입도 마찬가지. 이거는 일, 이, 삼, 사, 포돌파를 못 냈는데 오, 육, 칠까지 나왔는데, 이러면 사실은 보통 때 같으면 매도가 힘이 빠졌다 라고 생각하면서도 기다리거든요. 돌파를 낼 수도 있으니까 돌파 나온 다음에 매수로 들어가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면 매수로 들어가도 되고, 이런데 그냥 어? 일, 이, 삼, 사 안 나왔으니까 매도 들어가야지 이러고 매도 들어간 거예요. 매수 들어간 거예요. 반등으로. 이건 돌파 나오기 전에 청산한 거고, 이날 진짜 한 열 번 진입 이상 했는데 한 번 수익 두 번 봤나? 아, 본청을 많이 했어. 본청도 많이 됐고, 어, 굵직굵직한 손해가 몇 번 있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일, 이, 삼, 사인데 지금 쓰리봉이잖아요. 일, 이, 삼. 그러면 힘이 좋으면 쓰리봉, 포봉에서 돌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급하니까 먼저 자른. 자, 이렇게 어, 십이월 이 주차 손해 진입, 손절 진입을 돌아봤는데, 어, 일단은 일 주차보다는 어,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 더 차분하게 진입을 했던 것 같아서, 일단 팔 일날도 구 일날도, 팔 일날은 아예 없었고 구 일날은 한 번 정도 한 것 같고, 십 일날도 뭐 한 번 정도 한 것 같고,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아, 물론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 또 안 되지만, 제가 생각하는 손절은 진짜 진입만 잘한다면 손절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그런 수준까지 돼야 어, 문제가 안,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 십이월 십일일 날 손절이 좀 뼈아팠던 그런 주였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어, 좀 손절이나 손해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좀 차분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제 자리는, 제 자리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어, 제가 그동안 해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제 거기에 수반돼서 멘탈적인 부분, 기다려야 할 때, 진입해야 될 때 이것만 조금만 더 다듬는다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분들도, 영상 보시는 분들도 보시고 적지 않은 도움 됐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이월 이 주차 매매 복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